둘 이상의 기구나 단체, 나라 따위가 하나로 합쳐짐 또는 그렇게 만듦. 너무 많은 학생이 전학을 가는 바람에 두 학급이 땡땡되었다. 경합. 서로 대비함. 땡땡 선수의 공격이 위협적이다. 상대. 모든 것에 두루 미치거나 통함 또는 그런 것. 도둑질을 금지하는 것은 세계 어느 나라에서나 땡땡적인 법이다. 보편. 어떤 사물을 특징지어 두드러지게 함. 그는 화려한 말솜씨로 자신의 장점을 땡땡하는 실력이 뛰어나다. 부각. 본디부터 가지고 있는 사물 자체의 성질이나 모습. 그는 사건의 땡땡을 회피하는 대답만 하여 주변을 답답하게 만들고 있다. 본질. 성질이나 모습이 변하는 원인. 대한민국의 주요 가족 형태가 대가족에서 핵가족으로 바뀐 데에는 여러 땡땡이 있다. 변인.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덧붙여 자세히 말함. 주석이란 땡땡 설명이 필요할 때 그 내용을 쉽거나 명확하게 풀이하는 것이다. 부연. 널리 펴서 많은 사람들에게 골고루 미치게 하여 누리게 함. 휴대전화의 땡땡은 사회를 변화시켰다. 보급. 종류에 따라서 가름. 가지고 있는 책을 작가의 국적에 따라 땡땡했다. 분류. 서로 다른 일이나 사물을 구별하여 가르다. 두 형제는 땡땡하기 어려울 만큼 닮았다. 분별하다.